안녕하세요. 체리포터입니다. 오늘 이월 이십삼일 오키나와의 요미탄 구장에서의 연습 경기입니다. 오늘은 한화이글스와 주니치 이 군 선수들과의 대결입니다. 지금 바로 하이라이트 영상으로 만나보시죠. Go go! 오늘의 선발 투수는 윤규진 선수입니다. 윤규진 선수는 삼 이닝 동안 사 실점, 열다섯 타자를 상대로 육 피안타, 일 피홈런, 사 사구 한 개를 기록했는데요. 투구수는 쉰세 개, 직구 최고 구속은 백사십입니다. 사 회 말 이태양 선수가 마운드를 이어받았습니다. 이태양 선수는 이 이닝 동안 이 피안타, 탈삼진 세 개를 잡으며 무실점을 기록했습니다. 육 회 말 정재원 선수와 칠 회 말 강승현 선수가 각각 일 이닝 무실점으로 호투를 이어갔습니다.
ろくじゅうさん。ライトのホイに代わりまして、
팔 회 초 양성우 선수의 중전 안타. 이어지는 정경훈 선수가 중견수 키를 넘기는 이 루타를 쳤습니다. 그 사이 양성우 선수는 전력 질주하며 홈까지 들어옵니다. 점수는 오 대 사. 한화이글스가 한 점 앞서갑니다. 하주석 선수가 유격수 옆을 빠져나가는 적시타를 때려내며 육 대 사로 한 점 더 달아납니다. 팔 회 말 아기 독수리 박주홍 선수가 마운드를 이어받았습니다. 박주홍 선수는 일 이닝 무실점 일 탈 삼진으로 신인다운 패기를 보여줬습니다.
スちゃん、背番号いち。
구 회 말 심수창 선수가 마운드에 올라왔습니다. 무사발로 위기의 상황. 하주석 선수가 몸을 던지는 멋진 수비를 보여줬습니다.
さんばん、センター、伊藤。
하지만 두 점을 내주며 최종 스코어는 육 대 육. 아쉽게도 경기는 무승부로 끝이 났습니다.
試合終了でございます。
다음 경기는 이월 이십육일 주니치와 차탄구장에서 펼쳐집니다.